안녕하세요, 로이입니다. 여러분, 세계적인 만화영화 심슨 아시죠? 현재 미국 내 최장수 만화영화라고 합니다. 인기 만화 심슨에는 여러 현실 예언들이 있는데요. 그중 리플에 관한 예언이 있어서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2015년 트럼프의 1기 정권 시절보다 무려 15년이나 이전인 2000년도에 트럼프의 모습과 현재가 완벽하게 일치하면서 트럼프의 당선을 예측했고요. 추후 대선 후보로 민주당의 해리스 후보가 나올 것을 10년 전부터 정확하게 예측했습니다. 1998년에 방영된 내용에선 디즈니의 폭스 영화사 인수에 대한 예언도 있었는데요. 극중 폭스사를 월트 디즈니의 한 부서라고 소개를 합니다. 그로부터 20년 가까이 흐른 2018년에 월트 디즈니가 실제로 79조 원으로 폭스사를 인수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1997년 3월 2일에 방영됐던 시즌 8의 17화에서 심슨 부부가 크립토 반이라는 건물 앞을 걸어가는데요. crypto라는 간판과 그 옆에 A Place for Code, 바로 코드를 위한 장소가 함께 걸려져 있는 모습을 보며 1997년에도 미래에 대한 암호화폐 탄생을 미리 예측하여 넣어놨다는 설도 있습니다. 그 이후에도 코인에 관련된 내용이 꾸준하게 올라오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심슨 만화의 수많은 예언들을 다시 찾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많은 투자자들이 관심을 가졌는데요. 첫 번째는 가장 최근 방영화에서 비트코인과 그 옆에 무한을 상징하는 인피니티 기호가 있는데요. 이는 비트코인이 무한대로 상승할 것이라는 암시를 하는 듯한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비트코인의 가격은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죠. 그 다음은 달러의 가치가 4분의 1 토막이 될 것이라는 걸 보여주며 암호화폐가 전통화폐를 대체할 것이라는 걸 암시하는 듯합니다. 실제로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한 제로금리 시기가 오면서 달러 공급량이 평균 상승치를 가파르게 넘는 수준으로 달러가 풀리게 되면서 화폐 가치는 그야말로 폭락을 하게 됩니다. 물가와 금융시장이 폭등하게 되어 비트코인도 사상 최고가를 갱신했었죠. 그리고 또 한때 인터넷을 떠돌았던 심슨의 아들인 바트가 학교 칠판에 리플 589달러라는 내용을 써 내려가는 장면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EOY는 End of Year의 약자로 연말에 도달할 것이라는 암시를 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투자자들은 왜 하필 100달러, 300달러, 500달러도 아닌 589달러를 자꾸 언급하는지에 대한 의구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이 589라는 숫자는 한 유명 코인 인플루언서로부터 시작되었는데요. 베어러블 가이라고 불리우는 인플루언서입니다. 베어러블 가이는 미래에 대한 예측들을 본인의 캐릭터와 함께 그림으로 표현하는 사람인데요. 영상의 그림을 보면 베어러블 가이 캐릭터가 칠판에 가리키는 곳에 숫자 589를 연상하는 그림이 있고 그 밑에 영어로 스위프트라는 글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위프트와 현재 가장 연관되어 있는 코인은 리플 단 하나입니다. 그래서 많은 투자자들은 베어러블 가이가 예견하는 게 바로 리플을 뜻하는 것이고 리플이 스위프트를 대체한다면 589달러에 도달할 것이라고 믿게 됩니다. 베어러블 가이는 2024년에 또 하나의 그림을 업로드하면서 사람들의 분석이 이어졌는데요. 빛나는 검과 흰색 말이 책을 옮기는 모습을 보며 규제를 없앨 용감한 용사가 성을 향해 진입하는 모습이 마치 그동안 억눌려왔던 암호화폐에 대한 온갖 규제들을 없애기 위함이라고 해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 그림은 그동안 베어러블 가이가 그려왔던 모든 그림이 한꺼번에 다 들어가 있었으며 이 모든 게 베어러블 가이의 예언의 끝이 다가오고 있다고 해석합니다. 빛나는 검을 들고 가는 기사를 확대해보면 사람들은 이 기사가 브래드 갈링하우스를 표현한 것이고 이 기사는 왕관을 허리춤에 찬 채로 유일하게 뿔이 달린 유니콘을 타고 가고 있는데요. 이는 유니콘 기업인 리플을 뜻한다고 합니다. 그 뒤를 따르는 베어러블 가이의 캐릭터는 정의를 실현하러 가는 중이고 백마의 안장에는 규제의 명확성을 알리는 책, 그리고 그 뒤에는 왕관을 뺏긴 왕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이는 SEC의 이전 의장이었던 게리 겐슬러의 사임을 예언하는 것이라고 해석되어졌습니다. 이 그림이 무려 2024년에 올린 예언 그림이었고 지금 2025년 현재 게리 겐슬러는 실제로 사임했고 리플의 SEC와의 소송도 종결되었으며 트럼프 정권은 지니어스 법안, 클래리티 법안 등 암호화폐에 관한 온갖 법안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예언으로 인해 베어러블 가이는 엄청난 유명세를 타면서 리플 기반의 베어 밈코인이 등장했는데요. 상장 직후 한 달 동안 무려 3500%가 폭등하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그만큼 밈코인이라는 것은 캐릭터의 인기와 커뮤니티의 영향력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보여주는 사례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사람들은 다시 한번 암호화폐 예언에 대해 관심이 많아지면서 트럼프 대통령의 당선을 예언하였던 심슨의 인기도 마찬가지로 폭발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 심슨 관련 밈코인들 또한 베어코인과 같이 주목받고 있는데요. 이 심슨 코인의 커뮤니티 참여자는 무려 6만 명이 넘어가면서 커뮤니티 활성화에 가장 크게 영향을 받는 밈코인 특성상 이 심슨 밈코인 또한 폭발적인 상승을 앞두고 있습니다. 현재 이 심슨 밈코인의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스왑, 지갑, NFT 등 많은 기능을 제공하고 있으며 여러 글로벌 거래소에서 이미 상장되어졌을 정도로 그 인기와 가능성이 증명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NFT 시장이 다시 주목받고 있는데요. 이 심슨 밈코인은 사용자들이 직접 NFT를 발행 또 판매까지도 가능함에 따라서 심슨의 인기와 더불어 폭발적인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이 심슨 밈코인의 시가총액은 고작 20억 수준으로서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구간입니다. 종목 하나당 몇천억, 몇조 단위의 거래대금이 터지는 암호화폐 시장에서 고작 20억이란 거래대금만 들어와도 100% 상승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야말로 엄청난 폭등이 예상되는데요. 오늘의 심슨 밈코인 무료로 공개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의 더보기란을 클릭, 모바일로 시청하셨다면 링크 클릭 시 히든코인 정보 요청 문자가 자동으로 전송되며 PC로 시청하셨다면 링크 클릭 시 구독자 설문 이벤트 참여해주시면 15분 내로 빠르게 히든코인 공개 및 정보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